시편 팔 편 일 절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아멘. 이천이십일 년의 첫 주일, 신년 주일입니다. 새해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선하신 모습으로 이끌어 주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팔 편에 있는 약속의 말씀처럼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원수들과 대적들도 능히 어린아이들을 가지고 젖먹이들을 가지고도 감당할 수 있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돌봄과 능력을 오늘도 사모하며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함께해 주셔서 이천이십일 년 기쁨과 감사로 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할 때는 하나님, 올 한 해 동안 내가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곳에서 예배자로 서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소원의 마음을 가지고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오늘 올 한 해도 하나님이 부르신 그곳에서, 내가 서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며 주님의 얼굴을 항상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염려하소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뜻 주의 뜻같이 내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닌 입을까. 네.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네.
내가 매일 십자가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아, 내가 매일 십자가 앞으로 나갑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예수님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아멘, 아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들 하늘 위로 받겠네. 아멘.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어려운 일 당한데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난 심히 고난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예 나의 어깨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 나의 앞에, 나의 어깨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 그렇습니다. 나의 갈 길, 나의 갈 길 다가 우리 인도하십니다. 그의 사랑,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한 걸음 한 걸음 그 발걸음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어떻게 나갈 그 방향을 알지 못하는 우리에게 빛과 진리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그 발걸음을 쫓아가는 하나님 그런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시옵소서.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우리 주만 보게 하옵소서. 주를 보게 하소서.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의 그 성품 그 영을 비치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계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주를 보게 하소서. 우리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아멘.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주 보게 하소서. 아멘, 아멘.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아멘. 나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 나를 온전케 하시는 그 주님 바라봅니다. 하나님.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보. 내 영혼이 확정되고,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내 영혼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좌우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날마다 믿음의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며 주께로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 영혼이 확정되고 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님 바라봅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주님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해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아버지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 우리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주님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 예.